한 어머니가 7년 동안 혼자 품고 살아온 비밀. 그리고 그 순간 그녀가 가장 피하고 싶었던 남자, 그러나 누구보다도 필요했던 남자가 운명처럼 다시 나타났습니다. 주인공은 황미주 32살 싱글맘입니다. 그날 오후 미주는 평소처럼 퇴근 후 아이를 데리러 어린이집으로 향했습니다. 아들 준호는 늘 활발했고 미주가 오면 제일 먼저 뛰어나와 안기던 아이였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조금 달랐습니다. 교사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했습니다. 어머니, 준호가 오늘따라 너무 피곤해하고 낮에도 계속 졸려 하더라고요. 미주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어제 늦게 잠들어서 그래요. 그녀는 아이 머리를 쓰다듬으며 웃었습니다. 하지만 집에 도착한 뒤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이 얼굴색이 급격히 나빠지기 시작한 겁니다. 입술은 파랗게 변하고 손끝은 차갑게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혹여 당신이 용기를 내어 혹은 강한 기대감으로 끈질기게 다가갔을 때 그녀는 마지못해 시도를 허락하지만, 그리고 저녁 식탁 앞에서 아이는 갑자기 그릇을 놓치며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준호야, 준호야. 아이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호흡은 빠르고 얕았고 전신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순간 미주는 과거의 모든 공포가 되살아나는 듯 했습니다. 싱글맘으로 살아오며 늘 마음 한구석에 있던 걱정. 혹시라도 아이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그날 그 불안이 현실이 된 겁니다. 미주는 아이를 품에 안고 있는 힘을 다해 집 밖으로 뛰쳐나왔습니다. 손에 쥐고 있던 핸드폰은 떨어져 도로에 굴러갔고 우산은 비바람에 꺾여 뒤집혔지만 그녀는 아무것도 신경 쓰지 못했습니다. 오직 한 가지, 아들만 살면 된다. 그 생각뿐이었습니다. 응급실 문이 자동으로 열리자 차가운 공기와 동시에 의료진의 빠른 발걸음이 들렸습니다. 아이 상태 어떻습니까? 호흡 곤란, 의식 저하, 피부 창백. 바로 산소 공급하고 활력 징후 체크하세요. 의사와 간호사들이 순식간에 아이를 밀고 들어갔고 미주는 그 뒤를 따라가며 울먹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나는 장면이 나타났습니다. 한 의사가 아이의 치료 침대 앞에서 돌아섰는데 그 얼굴을 본 순간 세상이 조용해졌습니다. 숨이 멎는 듯한 찰나. 시간이 멈춘 듯한 충격. 미주는 그 얼굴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아이 아빠 이도현. 7년 전 마지막으로 본 그 남자가 지금 아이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미주를 보자 순간 눈을 크게 뜨고 믿을 수 없다는 듯한 걸음 뒤로 물러났습니다. 하얀 가운을 입고 있었지만 그의 표정은 한순간에 과거의 그때로 돌아가 있었습니다.
입술이 떨렸고 호흡이 흔들렸고 눈빛은 혼란과 충격 그리고 말하지 못한 수많은 감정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곧 전문의다운 차가운 집중력을 되찾았습니다. 아이 쪽으로 시선을 돌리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황준호, 산소포화도 낮습니다. 혈액 검사, 심전도, 체온 모두 동시에 체크합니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하지만 미주의 심장을 꿰뚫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미주야, 너 여기 왜? 미주는 말할 수 없었습니다. 7년 동안 묻어두었던 비밀이 그 한순간에 모두 튀어나오려는 듯 쏟아졌지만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겨우 목소리를 짜냈습니다. 지금은 무슨 말도 할 수 없어. 도현아, 제발 내 아이 좀 살려줘. 그 순간 도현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의료진에게 지시를 내렸습니다. 그가 목숨을 걸어야 하는 환자는 지금 이 순간 자신의 아이라는 사실을 모른 채. 잠시 아이가 정리되고 검사에 들어가자 응급실 복도는 짧은 침묵에 잠겼습니다. 그 틈에서 7년 전의 기억이 미주의 머릿속에 천둥처럼 내려앉았습니다. 그녀와 도현은 대학 시절부터 이어져 온 연인이었습니다. 서로의 미래를 응원했고 어린 나이에도 서로에게 진심이었죠. 하지만 그 진심이 누군가에게는 위험한 장애물이었습니다. 도현의 집안은 대대로 병원을 운영하며 그의 미래를 철저하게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유학, 레지던트, 논문, 전문의 과정, 그의 인생은 이미 정해져 있었고 그 옆에 서 있는 미주는 그 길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임신 사실을 알았을 때 가장 먼저 찾아온 건 기쁨이 아니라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리고 도현의 어머니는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내가 우리 도현이를 붙잡으면 그건 내 욕심이지. 그 아이 우리 집의 사람들 누구도 책임지지 않을 거야. 미주는 그 말을 들으며 깨달았습니다. 아이를 지키려면 오히려 떠나야 한다는 걸. 그래서 그녀는 임신 사실을 도현에게 말하지 않은 채 연락처를 바꾸고 학교를 휴학하고 도망치듯 모든 관계를 끊었습니다. 도현이 미친 듯이 찾아다녔다는 말을 들었을 때도 미주는 딱 한 가지 생각만 했습니다. 내가 곁에 있으면 도현이는 꿈을 이룰지도 몰라. 그 선택이 옳았는지 그녀는 지금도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그 선택의 대가가 지금 이 순간 아들에게 돌아오고 있다는 사실. 잠시 뒤 도현이 검사지를 들고 나왔습니다. 표정은 굳어 있었고 그의 눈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준호, 상태가 단순한 감기가 아니야. 면역계 쪽 이상이 강하게 의심돼. 미주는 숨을 삼켰습니다. 얼마나 심각한데? 도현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말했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치료해야 해. 그런데 그는 미주를 오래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유전적인 영향도 의심돼. 부모 둘 다의 정보가 필요할 수 있어. 그 말은 칼날처럼 미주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하지만 도현은 미주가 말을 잃었다는 사실보다 다른 걸 느낀 듯 했습니다. 그는 아이 얼굴을 다시 보고 다시 미주를 보고 그리고 낮은 목소리로 말했죠. 미주야, 준호 너무 나를 닮았어. 그 말 한마디는 7년 동안 버텨온 미주의 방어막을 한 번에 무너뜨렸습니다. 입술은 떨리고 손은 얼어붙고 심장은 무너져 내리는 듯 했습니다. 그녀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한 채 그저 눈물만 흘렸습니다. 마침내 도현은 자신의 두려운 추측을 조심스럽게 꺼냈습니다. 혹시 준호가. 그러나 말이 끝나기 전에 응급실에서 경고음이 크게 울렸습니다. 119호 아동 상태 악화. 산소 포화도 떨어집니다. 두 사람의 대화는 그대로 끊겼고 의사와 엄마는 동시에 아이 쪽으로 뛰었습니다. 그 순간 모든 감정, 모든 비밀은 한순간에 뒤로 밀려났습니다. 아이를 살려야 한다. 지금은 그것뿐이었다. 잠시 후 도현은 검사 결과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의 얼굴은 결심과 두려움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미주야, 준호는 골수이식이 필요해. 상태가 빨리 나빠지고 있어. 미주의 다리는 힘을 잃었고 그녀는 벽에 기대 쓰러지듯 앉았습니다. 골수이식. 그 단어는 사람을 철저히 무너뜨리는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도현은 조심스럽지만 확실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골수 기증은 가까운 혈연일수록 성공 확률이 높아. 엄마와 아빠. 두 사람 중 한 명이 맞으면 가능성이 크게 올라가. 그 말을 전하는 그의 눈이 떨렸습니다. 그러니까 준호 아빠에게 빨리 연락해야 해. 그 순간 미주의 눈물이 주르륵 흘렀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더 이상 도망칠 수 없었습니다. 숨겨온 진실이 지금 이 자리에서 아이의 생명을 위해 드러나야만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미주는 아주 천천히 깨지듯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도현아, 준호 아빠, 내가 준호 아빠야. 그 순간 도현의 모든 표정이 사라졌습니다. 믿음, 충격, 후회, 분노, 어떤 것도 담지 못할 만큼 그는 완전히 굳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7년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은 중환자실 유리벽 너머에서 작은 가슴을 가쁘게 움직이며 산소 호흡기에 의지하고 있었다. 나는 두 손을 가슴 앞으로 모은 채 서 있을 수도 앉을 수도 없는 상태로 그 자리에 서성였다. 그리고 뒤에서 조용히 들려온 목소리. 미주 씨, 잠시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7년 만에 다시 듣는 그의 목소리는 놀라울 정도로 낮아져 있었다. 예전엔 뭐든 해결할 것처럼 단단했던 말투였는데 지금은 어디선가 금이 간 듯 조심스러웠다. 나는 고개를 돌리지 않은 채 말했다. 지금은 아이 상태가 먼저예요. 그는 내 옆으로 와서 아들을 보며 아주 천천히 입을 열었다.
아이, 아니, 우리 아이 상태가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그 말은 7년 동안 억눌러왔던 감정의 문을 단숨에 흔들어 놓았다. 나는 우리라는 말을 들으면서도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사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사적인 감정을 꺼낼 수도 없었고 꺼낼 힘도 없었다. 이도현은 의사로서의 차가운 얼굴과 아버지로서의 무너지는 얼굴 사이에서 갈피를 잡지 못하는 듯 보였다. 미주 씨, 아이의 혈액 수치가 너무 빠르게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치료로는 버티기 어렵습니다. 나는 그 말이 끝나자마자 온몸에 힘이 빠져 주저앉고 말았다. 그는 놀라서 나를 붙잡았지만 나는 그 손을 뿌리치지도 붙잡지도 못한 채 속삭였다. 살릴 수 있나요? 제발, 제발 좀. 도현은 한숨을 눌러 삼키며 말했다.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가족 중에 유전적으로 가장 가까운 사람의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 부모가 가장 적합합니다. 그 말은 나를 다시 현실로 끌어올렸다. 그래서 결국 나는 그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있었다. 그는 아주 조심스럽게 물었다. 아이 아버지가 혹시 연락이 되나요? 나는 그제야 그를 바라보았다. 7년 동안 단 한 번도 마주칠 일 없을 거라 믿었던 눈동자. 그가 아이의 아버지임을 모르는 눈동자. 도현 씨, 내 목소리는 나 자신도 놀랄 정도로 가늘었다. 아버지는 여기 있어요. 도현은 그 순간 표정을 잃었다. 놀란 것도 아니고 화난 것도 아니고 슬픈 것도 아니고 그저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얼어붙은 사람처럼 보였다. 무슨 말입니까, 그게? 나는 다시 한번 확실하게 말했다. 아버지는 당신이에요. 도현 씨가 우리 아들의 아버지예요. 도현의 얼굴은 천천히 무너져 내렸다. 그는 의사로서의 가면도 침착함도 모두 벗겨낸 채 속삭였다. 그럼 미주 씨는 나한테서 아이의 존재를 숨긴 거예요? 그 말은 분명 비난이었는데 나를 탓하는 말처럼 들리지 않았다. 마치 왜 그 시간을 함께하지 못했냐는 절망이 섞인 목소리였다. 나는 울음이 터질 것 같아 고개를 떨구었다. 그땐 방법이 없었어요. 당신이 먼저 떠났고 그 사람과 결혼 준비를 하고 있다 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 사람? 당신의 아버지께서 데려온 그 집안과 얽힌 사람. 그 사람과 억지로 약혼을 밀어붙였잖아요. 당신도 나보다 그 약속이 중요해 보였고. 도현은 그 말에 단숨에 숨을 내쉬었다. 숨이 아니라 그동안 눌러왔던 감정이 새어나오는 소리처럼. 아니에요. 나는 그때 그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그게 당신을 지키는 길이라고 생각했어요. 내가 그 약속을 어기면 당신에게 피해가 갈까봐. 나는 고개를 흔들었다. 나쁘다거나 비겁하다고 생각한 적 없어요.
단지 그 혼란 속에서 아이 소식을 전하는 게 당신한테 더 큰 짐이 될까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도 너무 무서웠어요. 라는 속마음이 입 밖으로 흘러나왔다. 도현은 한참 동안 말이 없었다. 그는 유리병 너머의 아들을 바라보며 마치 자신이 질병을 일으킨 사람인 양 죄책감에 잠겨 있었다. 미주 씨. 그의 목소리가 낮게 떨렸다. 검사 바로 하겠습니다. 아니, 뭐든지 하겠습니다. 책임지라는 말 아니에요. 그때의 이야기를 꺼내자는 것도 아니고. 그냥 살려주세요. 제 아이를. 도현은 고개를 저었다. 그 아이는 우리 아이예요. 그리고 나한테 이 사실을 더 일찍 말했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지금은 그걸 따지고 싶지 않아요. 지금은 아이부터 살립시다. 그는 바로 간호사를 불러 자신의 검사를 요청했다. 동료 의사들은 그가 너무 감정적으로 휘말릴까 걱정했지만 그의 얼굴은 오히려 단단했다. 내 아이잖아. 내가 해야지. 그의 목소리는 누구에게 들려주기 위한 것도 연기하는 것도 아니었다. 그저 아버지의 본능이었다. 수시간 후 간호사가 급히 뛰어와 서류를 건넸다. 도현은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펼쳐보았다. 그리고 나를 바라보며 천천히 말했다. 미주 씨 다행이에요. 제가 적합합니다. 나는 벽을 붙잡았다. 눈물이 갑자기 흐르고 숨이 가빠져왔다. 살 수 있다. 우리 아이 살릴 수 있다. 도현은 나에게 다가와 조심스럽게 말했다. 우리 아이 살립시다. 그 말은 내가 7년 동안 단 한 번도 기대하지 않았던 말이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어떤 비난보다 나를 더 무너뜨리는 말이었다. 수술실 앞 도현은 수술복으로 갈아입고 있었다. 고개를 숙여 묶는 그의 손이 약간 떨리는 듯 보였다. 미주 씨, 나는 눈을 들지 못한 채 대답했다. 네. 아이 살리고 나오면 그때 왜 말 안 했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할지 천천히 말해줘요. 그 말에 나는 처음으로 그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지금은 아이부터요. 그는 가볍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요. 지금은 우리 아이부터. 수술실 문이 닫히고 빛이 꺼지며 수술 중 표시등이 켜졌다. 나는 그 문 앞에서 두 손을 모았다. 도현이 무사히 돌아오길, 그리고 우리 아이가 정말 다시 웃어주길. 그 순간 7년 전에 끝난 줄 알았던 모든 것이 다시 시작되고 있었다. 수술실 앞 복도는 적막했다. 긴 의자에 앉아 있어도 서 있어도 걸어도 어느 위치에서도 마음은 가라앉지 않았다. 문을 닫고 들어간 도현의 뒷모습이 계속 머릿속에서 반복됐다.
7해 동안 단 한 번도 기대하지 않고 버텼던 마음이 오늘 단 하루 만에 흔들리고 있었다. 아이만, 아이만 무사하면 돼. 몇 시간째 같은 말만 되뇌었다. 눈을 감으면 아들이 아프다던 얼굴이 떠올랐고 다시 눈을 뜨면 도현이 수술실로 들어가던 장면이 떠올랐다. 두려움과 죄책감, 희망이 뒤섞여 사실 어디가 아픈지도 모르겠는 마음이었다. 그때였다. 수술실 문이 조용히 열리며 담당 간호사가 뛰어왔다. 미주 어머니, 수술 잘 끝났습니다. 나는 의자에서 벌떡 일어났다. 무릎이 풀려 주저앉을 뻔했지만 간호사가 재빨리 나를 붙잡았다. 아이는 현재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선생님도. 그 말을 듣는 순간 그제야 모든 긴장이 무너졌다. 나는 벽에 기대어 눈물을 쏟으며 조용히 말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회복실로 이동하니 아들은 작은 체구에 비해 너무 큰 침대에 누워 있었다. 산소 마스크가 있었지만 숨소리가 아까와 달리 안정적이었다. 조용히 그의 손등을 쓰다듬으며 속삭였다. 엄마 왔어. 이제 걱정 안 해도 돼. 잘 버텼어, 우리 아들. 그러다 옆 침대에 시선이 멈췄다. 도현도 수술을 마치고 깊이 잠든 채 누워 있었다. 수술복 대신 환자복을 입고 어디선가 다친 사람처럼 너무 평온하게. 그가 저 침대에 누워있다는 사실이 이상하게도 현실감 있게 다가오지 않았다. 저 사람이 7년 동안 나 없이 일하고 살고 웃고 버텼던 사람이 맞나? 다시 보면 심장이 뛰고 보지 않으면 미칠 것 같은 이 묘한 감정이 도대체 뭔지 알 수 없었다. 도현이 깨어난 건 해가 뜨기 직전이었다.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 수도 없을 만큼 긴 시간이 지나고 난 뒤였다. 미주 씨. 그가 중얼거리듯 나를 불렀다. 나는 급히 자리에서 일어나 그의 침대 옆으로 갔다. 정말 고마워요. 당신 아니었으면 아이는. 그는 잠시 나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그 눈 속에는 원망도 억울함도 화도 없었다. 그저 내 자식이 살았다라는 안도의 감정뿐이었다. 아이는 괜찮아요. 그가 먼저 물었다. 예, 잘 버티고 있어요. 정말, 정말 기적이에요. 도현은 깊게 숨을 내쉬었다. 마치 온 세상이 제자리로 돌아온 것처럼. 아침 햇살이 병실을 가만히 밝히자 도현은 반쯤 감은 눈으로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미주 씨가 왜 말 안 했는지, 그동안 얼마나 혼자 버텼는지는 지금은 따지고 싶지 않아요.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흐트러지지 않았다. 난 이 아이의 아버지로 살고 싶어요. 나는 숨이 멈춘 듯 가만히 그를 바라보았다.
그 말은 내가 7년 동안 그 어떤 기대도 하지 않으려 애쓴 말이었기 때문이다. 도현 씨, 그건 너무 갑작스러워. 도현은 천천히 고개를 흔들었다. 갑작스러운 건 알아요. 하지만 아이는 내 아이고 난 지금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이 병원의 생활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잠시 후 그는 울컥한 듯한 표정으로 덧붙였다. 그리고 미주 씨에게도 나 아직 끝난 사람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한 문장은 그동안 붙잡지 못한 감정들이 한꺼번에 무너져버리는 소리 같았다. 도현 씨, 나도 당신을 미워한 적은 없었어. 말하고 나서야 깨달았다. 그건 7년 동안 마음 깊숙이 묻어두었던 내 진심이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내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다. 예전처럼 확신에 찬 손길이 아니라 다시 시작하고 싶은 사람이 건네는 소심하고 진지한 손길. 천천히 해요. 책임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함께하자는 뜻이에요. 나는 그 말에 고개를 떨구었다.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모를 정도로 가슴속이 따뜻했다. 며칠 후 아들은 호흡기를 떼고 조용히 눈을 떴다. 엄마 작고 앙상한 목소리였다. 나는 아이를 품에 안고 울음을 쏟았다. 그리고 옆에서 도현이 아이의 손을 잡고 말했다. 아빠야, 아빠야, 여기 있어. 아들은 어리둥절했지만 도현의 목소리를 듣고는 작게 손가락을 움직여 그의 손을 잡았다. 그 순간 아빠와 아이가 처음으로 마주한 그 순간 7년 동안 잊고 살았던 감정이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자리를 잡았다. 퇴원 준비를 하던 날 도현은 나와 나란히 복도를 걸었다. 미주 씨, 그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우리가 다시 가족이 될 수 있을까요? 나는 한참을 고민했다. 지금 당장 네라고 말하는 건 너무 가벼웠고 아니라고 말하는 건 너무 무거웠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대답했다. 도현 씨, 한 걸음씩만 가요. 우리한테는 서두르는 것보다 천천히 맞춰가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 도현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요, 한 걸음씩. 그 말은 새로운 약속이 아니라 다시 시작되는 우리의 첫 문장 같았다. 아들과 도현 그리고 나, 우리는 한꺼번에 모든 걸 되돌릴 수는 없지만 하나씩 다시 쌓아가기로 했다. 그리고 나는 안다. 삶은 가끔 예상치 못한 순간에 우리에게 두 번째 기회를 건네준다는 걸. 이번엔 놓치지 않기로 했다. 아이도 그도 나 자신도. 오늘 이야기에서 우리가 다시 확인한 건 가족의 인연은 멀어져도 마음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돌아보면 누구에게나 놓친 마음, 미뤄둔 용서, 전하고 싶던 말들이 있죠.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조금 더 따뜻해지길 시니어 행복충전소가 함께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